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내 얼굴이 안 보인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 한번 남겨봅니다. 영상이 되고 있는 건가? 시간이 가고 있네. 오늘은 그 아내 어저께가 생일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생일상을 좀 차렸고 지금 그냥 나 혼자 술 먹고 있는데 김밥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래서 이제 밥은 항상 이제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밥이 항상 밥통에는 없고 저기에 있어요. 냉장고에. 냉동실에서 지금 하나를 꺼냈어요. 자, 이제 밥을 꺼냈고 여기다가 밑간을 해야죠. 우리 참기름을 조금 붓고 그 다음에 이제 깨소금이었구나. 잠깐만요. 이게 음성이 잘 될래나 몰라. 마이크가 없어요. 마이크가. 그냥 하는 거야. 그냥. 깨소금은 이렇게 손을 잡잖아요. 요즘에 내가 애기들 요리 교실을 해. 근데 깨소금을 이제 저기를 하려고 하면은 고소하게 하려면 이게 다 눌러. 이게 빤 거지. 계속 눌러 이렇게 그냥. 과하다 싶을 정도로 그냥 누르면 돼요. 뭐 안 눌러지는 건 어쩔 수 없고. 남들은 밑간을 뭐 이렇게 소금을 넣지만 나는 저 고추장 이거 맛다시. 이게 우리 그 용민이가 내 큰아들이, 둘째 아들이자 큰아들이 이거를 휴가 때 사가지고 와요. 왜냐면 내가 사갖고 오라고 하니까. 그리고 또 이게 싸. 애기한테 부담 안 줘도 되고. 그러고 보니까 군대 간 아들한테 용돈을 안 줬네. 요새 군대가 좋아가지고 월급을 많이 줘. 담배만 안 피면 한 달이 충분히 생활, 저금도 한다 그러던데? 어. 자, 이제 으깨줍니다. 대충 으깨서, 기름이 부족한가? 기름이 부족하네. 음식은 기름 줘야 되는데. 오늘 비가 옵니다. 딱 소주 한 잔 하기 딱 좋은 아주 그냥, 응? 안주죠. 사는 거 재밌습니까?
재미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재미없게 사실 거고, 재밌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재밌게 사실 겁니다. 저는 인생이 너무 아름답고 재밌어요. 왜냐하면 매일 이렇게 배워. 그리고 이렇게 김밥을 싸는 것 자체만으로도 행복한 거지. 밥이 뜨거워요. 근데 김밥 재료는 그 정답이 없어요. 요리에는 정답이 없잖아. 내가 먹을 건데 위생장갑은 낍시다. 근데 밥이 뜨거우니까 위생장갑은 끼고, 내가 먹을 거 그냥 대충 해도 되는데 여러분들 토하실까봐 예의상 꼈습니다. 어. 뭐 오늘 그 저기 선물 받았어요. 나 내 생일 때 아는 친구가, 내가 좋아하는 친구가 그 빕스 그 5만 원짜리 상품권을 보냈어요. 가지고 이제 뭐 수원갈 여기 향남에는 빕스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그 뭐냐 기생충 그 영화 봤거든. 아, 그거 진짜 나는 별로다 별로다. 예고편이 뭐 그렇게 임팩트 있게 오지 않았고 해서 그래가지고 뭐 그냥 별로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무슨 상을 받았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뭐 수원 간 김에 향남에도 물론 영화관이 있지. 그냥 이제 있어도 이제 그걸 예약을 했다고, 예매를. 근데 정말 기대 안 하고 본 영화라 그랬는지 재밌었어. 그거는 애들하고는 못 봐. 좀 야한 게 나와. 야한 것도 좀 나오고, 아, 이 영화 얘기하면 스포가 되니까, 응. 그렇지. 영화 얘기하면 안 되지. 밥은 이제 대충 됐어요. 그 이제 뭘 하느냐? 멸치김밥 할 건데? 멸치 고추김밥 할 건데, 일단, 자, 밥은 뜨거워! 밥이 뜨거워.
괜찮아.
얘를 하나 으깨 놓을까요? 좀 식으라고. 와이프가 헉 거린다. 아, 참. 내가 항상 요리를 하면 와이프 옆에 서 있어. 왜 서 있을까요? 내가 요리하면 긴장하는 거지. 왜냐하면 그런 거 있잖아. 그 숨기고 싶은 비밀. 그런 게 있어요. 숨기고 싶은 비밀. 이 자기만의 공간. 이런 게 있는데 와이프는 와이프 편한 대로 놔둬. 오늘 내가 살림남을 보니까 그 UFC 김동현 선수하고 싸우더만 잔소리가 많은 거야, 걔가. 나는 아예 안 하고 잔소리를 안 하지. 그게 배려거든. 내가 항상 배려를 많이 해요. 그 이제, 응? 남편들하고 사이가 안 좋으면 남편들이 문제가 많은 거야. 나도는 내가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었거든. 근데 살다 보니까 내가 문제가 많아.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일단 잘생겼어. 거기다 말도 잘하고 키도 커. 몸매는 또 최고지. 그러니까는 이제 그렇지. 아내가 힘들지. 왜냐면은 아내 만나는 사람들이 항상 그런 얘기를 하지. 어휴, 어디서 저런 명품을 골랐냐고. 선택을 받은 거지. 그러니까 아내는 또 그런 옷을 입으니까, 어? 얼마나 힘들겠어. 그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웃자고 한 얘기예요. 농담, 농담. 이것 때문에 안 보이네. 여기다 놔야지. 정성껏 한 땀 한 땀 밥을 놉니다. 뚱뚱하게 싸야지. 그래야 먹을만 하지.
끝에는 안 채워.
내가 하는데 또 와이프가 또 잔소리를 해. 끝에는 왜 안 채우냐고. 참 대단한 여자야. 아까 전에 와이프가 나 술 먹고 있는데 뭐 요즘 남편인가? 뭐 이상한 카톡을 어디서 누구한테 주워 들었는지 나한테 읽어주는 거야. 엄청 잘해야 된대, 남편이 여자한테. 그래가지고 내가 그랬어. 딱 한마디만 했지. 그런 남자가 미쳤다고 당신하고 사니? 내가 그렇게 얘기했지. 이 사람은 딱 그냥 자기랑 끼리끼리 사는 거야. 끼리끼리. 다 맞으니까 사는 거지. 뭐 아니라고 부정해도 맞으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그 사람이 최선인 거야. 아, 나 손 장갑 꼈지? 이제 고추를 넣습니다. 이게 고추도 넣고 멸치도 넣고 그냥 넣습니다. 야, 맛있겠는데? 근데 소주가 없어. 아, 이 침 흘리는 거 봐. 이거 군침 흘리네. 미쳤다.
그 있잖아요. 21살이면 내 아들이 21살이야. 막 저희 큰애는 23살이고 장남이 21살인데 그때 한 가정을 이끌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면 얼마나 저기 하겠어. 여러분, 계란말이를 하트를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계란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예? 이게 보이나? 이거를 뒤집으면 하트가 되는 거야, 이렇게. 예? 오케이? 예. 좋은 정보 고맙죠? 전화되니까 좋은 정보 준 겁니다. 이거 원래 요리 수업 와야 배울 수나 있는 건데 여러분들은 그냥 공짜로 배우고 있습니다. 아, 이거 잡채하려고 이거 쓴 건데, 예? 또 시금치를 넣습니다. 예? 그 다음에 뭘 넣을까요? 이렇게 말면 이게 김밥이 되게 뚱뚱할 것 같아. 또 뚱뚱한 것이 있지, 전문. 내 다이어트 제자들 다 뚱뚱하지. 나를 아는 사람들은 다 뚱뚱하지. 아이고, 허리 아파. 아, 장어하고 그 뭔식이냐, 산낙지를 내가 먹었거든. 근데 내가 허리가 아파. 이래서 보양식을 여자가 먹이면 넙죽넙죽 받아 먹으면 안 돼. 그게 문제가 있어. 이거 19금이네? 이거 애기들도 보는데, 내 영상은. 뭐를 더 넣을까요? 볶음김치를 더 넣을까요?
지금도 안 말라서.
아, 이거 뭔지 아시는 분? 이거 조청이에요, 조청. 내가 여태까지 본 조청 중에 제일 묽어. 아까 이 조청으로 낙지볶음을 해서 먹었어. 이거 아시는 분? 이거 딸기청. 나를 엄청나게 좋아하는 아이가 하나 있는데 그 아이가 만든 거래. 그래도 저런 선물이라도 받으니 어디야. 내가 뭐라고 저런 선물을 받아. 김밥을 맙니다. 무릎 꿇고. 어떻게 마냐면 대충. 이거 안 말릴 것 같은데?
실패.
쑥, 쑥, 쑥. 그래서 뒤집어. 그래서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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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아, 요새 김말이가 잘 나온다. 옛날에는 대나무빨로 나왔는데. 음. 어? 김밥이 왜 못생겼지? 뚱뚱뚱. 자, 어이구, 조신하게. 김밥은 통이니까. 음. 오늘의 요리 수업 끝. 짠. 아, 비가 와요. 오랜만에 비도 오고 빗소리 너무 좋으니까 남은 시간 행복하시고요. 또 내일 하루만 일하면 이틀 쉽니다. 안녕.